BNI 코리아 팟캐스트 235회. 당신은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그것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referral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 시간입니다. 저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오늘도 BNI 코리아 존윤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되게 궁금해요.
네.
그것.
그거 갖고 계시죠?
<laughs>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그것. 아, 그럼요. 저 12개 있어요. <laughs> 뭔지 모르겠다, 나도.
12개.
아무렇게나 대답하자. <laughs> 많이 갖고 있어요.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거는 있다 없다. 그거 하나 있다 없다.
아, 그래요?
네.
있다, 없다예요?
네네.
저 있어요?
있다.
네.
있어 보이십니다.
아, 그래요?
네.
자, 그럼 그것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네. 이게 사업에도 적용이 되고 챕터에도 적용이 돼요.
아, 네.
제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챕터가 50개가 넘는데 챕터에 그래도 그 중에 수십 개를 제가 개인적으로 만드는 과정도 지켜보고 그 만들어진 이후에도 참석해서 보고 거기 있는 멤버분들하고도 인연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교류도 하고 이러면서 챕터의 흥망성쇠를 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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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런 것도 보는데 잘 되던 챕터가 망할 때는 좀 이유가 좀 불명확한데 안 되던 챕터가 잘 되는 거, 다시 올라가는 거에는 명확한 이유가 있어요.
네. 아하.
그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거구나. 저도 갖고 있고 대표님도 갖고 있는 그거구나.
네, 그것이. 네.
뭘까요?
그게 바로, 사투리, 거시기.
거시기가 있구나.
거시기가 있어요. 거시.
네.
거시기, 말하기가 거시기 하긴 한데, 거시가 있습니다.
네.
거시.
네.
뭐냐? 이게 제가 최근에는 대구의 피닉스 챕터라고 굉장히 낮았던 chapter traffic light에서 확 올라갔던 챕터, 그리고 대전의 CEO 챕터라고 40점, chapter traffic light 40점에서 85점 이렇게 올라간 챕터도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재기에 성공하는 챕터의 비결 단 한 가지. 그것은 무엇이냐?
거시기는 무엇이냐?
그렇죠. 그것은 바로 이것을 갖고 있는 리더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또 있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거시기.
아,
이거예요. 그것. 그것을 갖고 있는 리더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거시기를 갖고 있는 리더가 있기 때문이다.
네, 네, 네. 무엇이냐면요.
네.
바로 1번.
네.
<laughs> 1번 BNI 시스템에 대한 지식.
네. 1번은 아닌 것 같아. 지금 동공이 흔들렸어. <laughs> 미리 준비한 게 아니라 방금 떠올린 거야, 저건.
<laughs>
<laughs> 2번.
2번. 2번은, 1번, 2번을 할게요. 갑자기 떠올리니까 안 나와. 2번은 뜨거움.
아,
정답은 뜨거움입니다.
2번. 네.
뭐냐 하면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다고 챕터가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즉 굉장히 침체되어 있는 챕터가 BNI에 대해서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올라갈 때 중요해요.
네.
예를 들어서 referral 파트너에 대한 이해, 파워팀에 대한 이해, 리더십 팀 운영에 대한 이해, 이런 거 저런 거 같은 거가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근데 이 뜨거움이 결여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안들.
네.
안들 이 열정과 뜨거움이 없으면 실행이 되지 않겠죠.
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일찍이 그걸 잘 아셨던 분이 마이즈너 박사님이세요. 그래서 마이즈너 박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무지에 기반한 뜨거움이 지식에 기반한 얼음보다 낫다.
네. 둘 중에 하나만 고른다면 그냥 뜨거움으로 가라.
네. 그래서 영어 제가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ignorance on fire is better than knowledge on ice.
아하.
뭐 이렇게 얘기했나? 그랬어요. 그래서 뭐냐 하면은 제가 그걸 쭉 관찰해 봤을 때 진짜로 재기에 성공하는 챕터들은 뜨거운 리더들이 있습니다.
네.
뜨겁다는 게 정말 챕터에 대한 애정이랄까, 멤버들에 대한 애정이랄까, BNI에 대한 재미와 애정이랄까, 이런 거가 있어요.
음. 네.
그 애정이, 뜨거움이 있으니까 그 전에 제가 저희가 몇 주 전이었죠?
음.
경험의 역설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되게 시니컬해지고 바위처럼 무거운 예전의 멤버분들의 마음도 열고 그래도 그나마 움직이게 해줄 수 있는 게 그 뜨거운 리더들이 앞장설 때 챕터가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 네. 어. 음. 네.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또 하셨냐면 스탠리 콩 씨라고 제가 존경하는 홍콩의 executive director 그리고 중국에서 national director도 하셨던 분인데 이 사람이 하셨던 말씀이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네. 네. 음.
뭐냐면 High Energy Wins 이런 말을 했어요.
음.
그래서 무슨 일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챕터에서도 아, 우리가 이게 잘 될 거야, 안 될 거야. 사업에서도 코로나 때문에 안 될 거야. 그럴 때 안 된다는 에너지보다 더 높은 에너지로 이거를 뚫고 나가면 그런 사람은 사업이 잘 되고 그런 챕터는 올라간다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면 우리가 질문해야 될 것은 챕터를 재기하기 위해서, 사업을 재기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물어봐야 될 것은 나한테 지금 그런 뜨거움이 있느냐.
음.
현재 그걸 확인하는 거죠.
네.
그리고 그 뜨거움을 회복하는 게 필요하겠죠.
음.
그 회복을 어떻게 하느냐? 다음 <laughs> 팟캐스트에서.
<laughs> 연결되나요?
네.
네. 자, 뜨거움이 일단 이깁니다.
네.
하이 에너지가 이긴다고 합니다. 아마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이 개인적으로도 챕터에서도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하니까 다시 한번 나의 뜨거움은 어디까지인지, 또 이렇게 추우니까 뜨거움을 조금 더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주 이 시간에 이 팔로우업 어떻게 하실 건지 기대하면서.
기껏 한 4분 뜸들여 놓고 대답은 결론은 그냥 뜨거움이야.
네. <laughs> 오늘 이렇게 또 짧게 끝나는 날도 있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연말에 술도 드시고 해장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요.
네. 네.
네.
다음 주 이 시간에 저희 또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